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부좌하고 등져치기, 그리고 무릎 끌어안기, 허리 펴기 세 동작을 구분 동작으로 배우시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 하시죠. 자, 먼저 들어놓습니다. 편안하게 아, 가부좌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양 발 끝을 양손으로 잡고, 자, 무릎을 바닥에 대면서 가슴을 쭉 천장으로 밀어 올리면서 정수리로 바닥을 지탱합니다. 그리고 아랫배로 가볍게 호흡을 하는데 열두 번 내지 열다섯 번 한다. 십이 회 호흡을 하면은 약 사십오 분 내지 오십 분 정도의 참선요가 사십 동작을 마칠 수 있습니다. 열다섯 번 정도 호흡을 했을 때에는 한 시간 남짓 소요됩니다. 아, 여러분들, 어, 요렇게만, 음, 기억하고 계시면은, 음, 시간을 자유자재로, 어, 해서, 어, 운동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 자세는 무릎을 가슴에 그대로 끌어안는 것입니다. 양 팔꿈치 사이에 무릎을, 음, 끌어안아서 몸을 동그랗게 마는 겁니다. 이때는 턱을 좀 더, 어, 가까이, 음, 무릎 쪽으로 붙이려고 하면은 자세가 더 예뻐지겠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편안한 호흡을 열 서너 번가량 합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우실 마지막 차례입니다. 이 자세가 이, 어, 뭐, 몹시 힘들었어요. 자, 허리를 쭉 펴고 몸을 쭉 펴서, 자, 무릎을 바닥에 대고 팔은 어떻게 하면 좋, 좋겠죠? 예, 당연히 머리 위로 쭉 뻗습니다.
그 이 앞에 동작, 아, 어깨서기 연속 동작, 그리고 거기에서 어, 얻었던 음, 긴장감 그리고 피로감을 어, 이 자세에서 말끔히 풀어주게 됩니다. 자, 이제 앉으십시오. 오늘 배우실 세 동작을 보셨습니다. 자, 이제 일어나서 앉으십시오. 많은 분들이 어, 우스개, 물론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면은 됐지. 무언 음, 다른 게 필요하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그것을 제가 누누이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올바른 호흡이 되지 않았을 때 갖은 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또 음, 혈액순환이 나쁘면은 역시 여러 질병이 따라서 발생됩니다. 그리고 오장육부가 부실했을 때, 특히 장내 활동이 원활하지 못하다 보면은 그 안에 나쁜 것들이 많이 끼어서 온갖 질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제가 음, 삼십 세 간 넘었을 때부터 이 운동을 하기 시작을 했으니까 벌써 이십오 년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때라고 운동을 안 한 것은 아닙니다. 아, 십 대 후반에 역기를 들기 시작을 해서 절에 들어와서도 무엇보다도 그 절에 시멘트로 만든 역기라도 있는가 살펴보고 반드시 방부를 드리고 살았을 정도로 음, 운동에는 열심히였습니다. 그런데 삼십 세가 돼서도 이 몸, 특히 등허리에 여드름 같은 것이 참 많이 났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것이 예, 몸통에 난다면 무척 거북스러운 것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특히 등에 나면은 그 껄끄러움은 말할 수가 없고, 그것이 곪겨서 터졌을 때에는 그 기분 나쁜 그 느낌 이루 표현할 수가 없죠. 단지 저는 젊은 혈기가 왕성해서 음, 여드름 같은 것이 그렇게 생기는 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십 년 전에 참선 요가를 처음 음, 여러분한테 선보이면서 한 일주일 내지 보름 정도 지났을 때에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피부가 좋아졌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 이유를, 그것이 무슨 소리인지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음, 그 시간을 또 지나서 어, 부산에서 재차 참선요가 강의를 했을 때 똑같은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돌이켜보니까 이 요가를 시작하면서, 이 운동을 시작하면서 제 몸에 생겼던 그런 것이 슬슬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음, 결국은 오장육부 안에 노폐물이 제때 배출이 되지 못하고 그것이 유해독소를 만들고 그것이 몸을 타고서 돌면서 결국 피부에 온갖 트러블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환절기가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이 겪는 일이고, 저 역시도 이 운동을 하기 이전에 똑같이 그런 일을 겪었던 일인데, 목욕을 아무리 잘하고 나도 얼굴에 허옇게 버짐이 일어나는, 때가 일어나는 그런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저 역시도 이 운동을 하기 이전에 그랬었는데, 음, 이 운동을 하면서 어, 그 등허리에 무수히 발생했던 그 뽀드락지가 사라졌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어, 세면 후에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어, 될 정도로 음, 피, 아, 매끄러운 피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아, 결국 참선 요가의 아, 뛰어난 효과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우신 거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루 눕습니다. 자, 두루는 자세에서 가부좌를 하고, 자, 양손으로 발끝을 잡고, 자, 허리를 젖힙니다. 그래서 무릎을 바닥에 대고 정수리로 어, 상체를 지탱해서 가슴을 높이 치솟 붙여 놨습니다. 자, 가볍게 예, 호흡을 하다가, 자, 이제 무릎을 가슴 가까이 앉습니다. 양 팔꿈치 사이로 무릎을 확 잡아당기면서 고개를 들어서 턱을 무릎 가까이 붙입니다. 그리고 가볍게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좀 더 음, 팔꿈치를 이용해서 어, 잡아당기면서 고개를 음, 들면은 등줄기가 확 펴지면서 아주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왕 하시는 운동이시라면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시면서 어, 야무지게 하신다면은 훨씬 더 어, 기대 이상의 효과를 맛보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자, 무릎을 바닥에 붙이고 등허리를 대고 팔을 위로 쭉 뻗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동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참선 요가는 사십 동작이든지 팔십 동작이든지 하나로 연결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것이 오늘 배우신 여기까지가 어깨서기 연속 동작이지만은 음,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어, 특히 어깨서기 같은 동작은 약간 무리가 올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풀지 않고 어, 갑자기 에, 중단을 하게 되면은 어, 신체상으로 어, 불쾌한 기분이 하루 종일 남는다든가 아니면은 근육이 뭉쳐서 며칠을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이해를 하셔서 참선 요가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꼭 잘 살펴보시고 동작 동작마다 어떤 특점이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음, 음, 그런 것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